구독과 좋아요, 꾸각. 진짜 타로 볼 건데 그게 있어. 게임 내부의 상황에 대해 타로를 볼 것인가, 그 사람 외적인 상황에 대해 타로를 볼 것인가, 그게 잘 맞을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내가 현실에서 하는 타로 카드는 약간 심리적인 상담 느낌의, 심리 상담의 뜻은 아니에요. 상담하고 티키타카하고 토킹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쵸? 게임에서 타로를 보면 어떤 느낌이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타로를 본다. 약간의 도둑질 기제. 타로 카드랑 대화하는 컨셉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이건 좀 어렵고. 사람들 익히기, 지리 익히기. 채팅을 눈으로 읽잖아? 눈으로 읽어. 그런 다음에 머릿속 뇌에서 생각을 해. 그거 생각을 한 다음에 말로 했다고 생각한 다음에 말을 했다는 사실을 까먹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, 가끔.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저 채팅을 읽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내 머릿속으로 했어. 이래도 안 나가니라는 뭔 소리야. 아무튼 그런 경우가 있어서 더 볼 수 없어요. 저의 시야가 어둠에 잠들고 있어요. 약간의 돈이 더 있다면 더 멀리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, 생각이 안 나네. 근데 이거 입술 모양 왜 이거밖에 없는 거야? 입술 여기 턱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노래 완전 좋은데? 선생님, 조철봉 선생님, 혹시 도를 믿으십니까?
예. 예. 아이.
에이! 왜 때려요?
아, 죄송해요. 잘못 눌렀어요.
구라치지 마세요. 방금 아이씨 하면서 갈겼잖아요.
아, 잘못 눌렀어요. <laughs> 아, 돌을 밀냐면서, 아, 나 죽었어! 아!
아, 진짜. 내가 속세에 피를 안 묻히고 살라 그랬는데. 철봉이 이거 바다에 심어야겠네. 자, 조철봉아, 예, 누워있지? 조용히 들어라. 내가 타로카드 가게를 여니까 종종 와서 타로카드 보면은 좋아.
이거 지금 어차피 택시 다 같이 타면 뿜바이 되니까 이거 다 같이 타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
아, 예, 뿜빠이, 네, 예.
어차피는 그 통일해가지고
잠깐, 할증 29,000원, <laughs> 잠깐만.
어떻게
할증 29,000원이잖아, 미친. 안 타!
아니 그 같이 그
잠깐, 너무 비싼데요?
아니 잠깐만요. 이거 어차피 자기님이 낼 거예요. 여러분들 그 부담 없이 타시면 돼요.
근데 이거 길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? 예.
죄송하지만 선생님들도 차량에서 하차를 못 하실 것 같습니다.
뛰어내려! 아, 안 내려줘.
잠갔어.
<laughs> 아니, 왜?
아니, 안 내려줘.
아, 손님 자리가 있을까요?
끝까지 가는 거야.
그럼요. 있죠. 이제 만들어드리고.
아, 잠깐만, 다 내리지 말고. 야, 잠깐만.
가격이 좀 이상한데?
아, 이거 어제 이거 그 바통 터치제라고 다른 손님이 그 우리 혜민님한테 부과하신 거예요.
아, 저거.
뭐라고요?
동의하신 거 아니었어요? 아까 그 바꿔치기 하면서 동의하신 것 같았는데.
맞아, 타면서 이거 차에 대한 권한을
어쩐지 다들 하차하고 계시더라.
그러니까.
물려받으신 거예요. 시민을 쳤으면 좋겠어요.
그 머리에 그 모코코 달고 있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, 이런 사람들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이거 완전 깡패인데?
한 명 더 있어요.
조심해요!
<laughs> 조심해.
아, 저 사람이 저, 어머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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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
여러분, 삶이 힘들고 고달플 때 타로 카드를 보면은 삶의 희망을 얻을 수 있어요. 타로 카드가 당신을 기다립니다. 그럼 이만. <laughs> 부끄러워. 저 자유롭게 롤러를 굴리시는 분?
아, 예, 저 말인가요?
예, 당신입니다.
예.
혹시 도를 믿으시나요?
아, 예, 믿습니다.
아니야, 이거 무조건.
아, 감사해요. 당신 같은 분을 제가 기다렸거든요.
예.
제가 타로 카드를 보면서 우주의 기운과 자연의 힘을 따라서 타로 카드로 당신의 앞길을 점지해 줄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지금
궁금해요, 궁금해요. 흥미가 돋아요.
당장은 좀 어렵지만 우리가 다시 만날 때가 있을 때 타로 카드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진짜요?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만나면 그건 운명인가요?
아, 당연하죠.
그러면은 혹시 저주받은 바지를 믿으시나요?
저주받은 바지요?
저주받은 바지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아, 네네네. 뭔데요?
그것은 제 슬픈 사연입니다.
응. 혹시 지렸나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근데 지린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그 바지 더 이상 못 입게 됐다는 그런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귀신이 들려서 저주받은 거예요.
귀신이 들려서 지렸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린 게 아니라 저주받아서 쓰레기통에 버렸어요. 당신이랑 더 대화 못하겠군요.
아, 왜 그래요? 아니, 그냥 저주 받아서 못 입게 됐다길래. 그래서,
그거는 귀신이 들려가지고,
응.
귀신이 들려서 제가 그 바지를 입으면 눈물이 하도 많이 나더래요.
아, 지린, 그렇군요.
당신이랑 대화 못하겠군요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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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렇구나. 눈물이 많이 났구나. 그렇구나.
네.
그래서?
그래가지고 너무 싸해서 울 때마다 하체를 바라봤더니
응. 시원한, 아, 에.
당신이랑 대화 못하겠어요.
아니, 방금 쏴 했다고, 쏴, 아! 잠깐만. <laughs> 롤러로 날 쳤어.
방금 싸 했다고 본인이 오줌 싸 했다고 말했잖아요. 다음 이야기는 다음 인연 때 들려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아리가또.
고자이마스.
예, 제.
곤니치와.
아, 루루카야, 예, 우리 친구 하기로 했잖아.
아, 어, 아, 어.
나 택시비 좀 꿔주라.
오, nice nice nice.
나이스요? 저기 괜찮으세요?
<laughs> 괜찮냐고 물으면서 <laughs> 더 밟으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로아로님,
네.
여기서 뭐 하세요?
그분이 이제 병원에 내려드려요 해서 내리긴 했는데 이제 어디 가야 될지 몰라서 헤매고 있어요.
M키 눌러보면요. 노란색 점이 보이잖아요.
네. 노란색 점이요?
네, 노란색 점들이 막 여기 있잖아요.
네.
그거 다 사람이거든요.
아?
사람들 모여있는 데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저 타로 카드 보니까 혹시 나중에 이제 인생이 팍팍하고 잘 막힐 때 그때 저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. 아, 제가 조만간 그럴 예정이거든요.
아, 그쵸.
저희 근데 이미 한 번 뵀는데 지인 찬스로 좀 할인 되나요?
응?
어?
응?
네?
아, 제가 한국말 잘 못해서요.
팍팍해지는데 벌써? 아,
<laughs>
벌써 팍팍. 제가 직업이 의사인데요.
네. <gasps> 정말요? 우와.
다음에 다쳐서 오셨을 때 붕대 한번 공짜로 감아드릴게요.
네.
어때요?
아, 좋아요. 그러면 저도 타로 카드 하나 한번 공짜로 봐드리겠습니다. 키즈나, 이 의사랑 키즈나 플러스 1 받고. <laughs> 아, 상대가 고수네. 여러분, 혹시 도를 믿으십니까?
직업 뭐야 뭐야.
아, 제발.
아 이거 도 아 이거 도 있는 것도 이것도 추가된 거구나.
저기, 아니, 저기요! 안녕하세요. 도 믿으세요? 선생님?
선생님 들리세요?
네, 네, 들려요.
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.
네.
못 일어나요 제가.
도를 믿으시나요?
아, 이상한 사람 꼬였다.
아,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게임을 껐다 키시면 돼요. 게임을 껐다 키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다음에 힘든 일이 있으면, 아이씨, 나가셨네. 세상이 참 세상살이가 힘들어, 그치? 표현님.
혹시 도를 믿으시나요?
갑자기요?
아, 8살. 그러면은 한창 아름다운 환상의 세계를 믿을 나이네요. 그쵸? 저기요. 저기요? 이 언니랑 이야기 좀 할까? 아, 엄마한테 물어볼 필요가 전혀 없어. 이 언니가 다 해결해 줄 수 있거든. 내가 재미있는 그림 카드를 가지고 뷰 어린이에게 재미있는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가 있어. 5주 정도 용돈을 모아놨다가 나한테 이제 오면 될 것 같아. 어린이 할인 받아서. 우리 뷰 어린이 맛있게 먹고,
고마워요.
그리고 언니 찾아오는 거 잊지 말고.